안녕하세요. Lucylife. 오늘은 제가 감량하면서 운동 처음으로 했을 때 한 운동을 보여드릴 거예요. 무릎을 강화하는 운동인데요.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. 첫 번째는 쿼드 세트입니다. 한쪽 다리는 펴고 다른 다리는 구부려요. 편 다리의 무릎 뒷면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느낌이 와야 돼요. 발등을 앞으로 당기고 발가락 얼굴 방향 쪽으로 오게 당기세요. 이때 허벅지 근육이 당겨져야 되거든요. 10초 정도 버티다가 내려놓고 또 다시 10초를 버팁니다. 처음에 할 때는 5초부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무리하지 않게 점차 점차 늘렸어요. 그리고 10번을 반복하면 다른 다리를 똑같이 합니다. 두 번째는 straight leg raise입니다. 아까처럼 근육을 당겨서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아래로 내려놓는 거예요. 이 운동할 때는 상체는 약간 뒤로 기울여져 있거든요. 지금 안 보이시겠는데 저는 뒤로 많이 제쳐져 있어요. 그리고 팔꿈치를 받치고 있어요. 다리가 완전히 펴 있어야 되고요. 다리를 올릴 때 그렇게 막 많이 높게 올리지 않거든요. 그냥 적당히 올리고 있어요. 이것도 양쪽 다리를 다 하는데 각각 10번 정도 해요. 세 번째는요, bridges입니다. 많이들 아시죠? 그런데 저는 오늘 지금 무릎 사이에 화장지 두루마기를 넣었어요. 근데 보통 말랑말랑한 공을 사용하는데 그 공을 못 찾았어요. 만약에 공이 없으신 분은 안 사용하시는 벽에를 반으로 접으셔서 사용하셔도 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리는데요. 꼬리뼈를 이렇게 말아주는 느낌으로 올리셔야 돼요. 그리고 내려올 때 숨을 내뱉으면서 내려오고요. 이 운동도 아주 천천히 해요. 이 운동할 때 등뼈 하나하나가 순서대로 바닥에 닿아야 돼요. 저는 한 5번 정도 반복해요.
세상이 변한 것 같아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.
그리고 난 다음에는요, 양 무릎으로 휴지를 안쪽으로 조여줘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면서 다시 내려와서 또 해요.
그런데 하다가 이 동작이 너무 쉬우면요, 다리 한쪽을 이렇게 앞으로 펴요. 너무 높게 펴지 않고요. 적당히 펴요. 그리고 다른 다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줘요. 근데 이 동작도 역시 아주 천천히 해요.
뭐라 해도 괜찮은 거니까 조급해하지 마. 시간은 충분해. 그댄 빛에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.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
이제 마지막으로요. 무릎 사이에 낀 그 휴지 두루마기는 이제 필요 없고요. <laughs> 브릿지를 계속 하는데요. 올릴 때 다리 한쪽을 tabletop이라고 그러죠. 마치 그 책상 모양으로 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올리는 거예요.
너 하나로 내 삶에 지난 날들은 굿바이. 손잡으면 뭐든 알 것 같아. 믿기지 않은
이것도 한 5번에서 10번 반복하다가 이제 다른 다리도 똑같이 해줘요.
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 Yeah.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 굿바이. 조금 더 달콤히 내게 속삭여줄래? Yeah. 너 하나로 내 삶에 지난 날들은 굿바이.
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건강하세요.